네, 아, 예수님을 섬긴 여성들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수님의 사역은 갈릴리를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북쪽이죠. 예수님은 갈릴리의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죄인들, 여성들, 아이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외면당하고 차별받는 사람들과 함께 하셨던 거죠. 그리고 그들 가운데 병든 사람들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배고픈 사람들을 먹여주셨고요. 하나님 나라 천국의 복음을 전하시면서 동시에 그 천국의 삶을 경험하도록 하신 것이죠. 아, 천국은 이런 곳이구나. 가난하고 병약한 사람들이 부유하게 되고 회복되는 곳, 존중받고 사랑받는 곳, 죄사함과 자유함이 있는 곳. 아, 천국은 이런 곳이구나. 갈릴리 사람들에게 천국을 맛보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은 천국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 하였고. 일 절의 말씀은 그 후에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 후는 누가복음 칠 장 후반부 사건, 그걸 가리키는데요. 누가복음 칠 장 후반부에서 예수님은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를 받아 가셨습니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거기 계신 것을 알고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동네에서 죄인으로 낙인 찍힌 유명한 여자였습니다. 그 여자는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곁에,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주님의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그 발에 입맞추고 그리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예수님을 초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분이 선지자가 맞긴 맞나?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진 이 여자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알았을 텐데 하면서 예수님을 비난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생각을 꿰뚫어 보고 계셨습니다. 바리새인을 부릅니다. 시몬아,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는데 한 사람은 오천만 원, 한 사람은 오백만 원의 빚을 졌다. 그런데 빚을 갚을 수가 없어서 둘 다 탕감해 주었다. 그러면 두 사람 중에 누가 그 빚을 준 그 주인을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합니다. 제 생각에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더 감사하고 사랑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 네 생각이 옳다. 그리고 여자를 돌아보십니다. 여자를 보시면서 시몬에게 계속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런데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었다. 그리고 자기 머리털로 닦아주었다. 너는 내게 환영의 인사로 입맞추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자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않았다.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이 여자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여자의 많은 죄가 사하여 졌도다. 그래서 이 여자가 나를 많이 사랑하고 많이 감사하는 것이다. 죄 용서를 적게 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그리고 여자에게 예수님은 죄의 용서를 확인시켜 주십니다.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한 여성의 사랑과 헌신의 사건, 예수님의 죄사함과 평안의 선포에 이 사건이 있은 후, 그 후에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 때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라는 겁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하시는 장면이죠. 각 성과 각 마을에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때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최측근들이죠. 사역의 중심부에 늘 같이 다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열두 제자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띄고 예수님 가장 가까이 있으니까 주목을 받는 그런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의 사역을 보좌하고 예수님의 직접적인 가르침을 받았고 예수님과 늘 동행하면서 동고동락했기 때문에 예수님 다음으로 돋보인 사람들이 바로 이 제자들이었습니다. 이어서 이 절과 삼 절을 보겠습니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리아, 요안나, 수산나, 그리고 다른 여러 여자들. 사실 이 사람들은 잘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주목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여성들이 예수님 주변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그룹 바깥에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무리들과 섞여 있었죠. 예수님의 측근들도 아니고 중심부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제자 훈련의 대상도 아니었습니다. 여성들입니다. 그나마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이 여성들에 대해서 짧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리아, 마리아는 막달라 출신의 여성입니다. 마리아는 귀신 들린 여자였습니다. 일곱 귀신 들렸다고 하니까 얼마나 귀신에게 사로잡혀 고생을 했을지 짐작이 갑니다. 악령에게 지배를 받고 사탄에게 이끌려 살아가는 비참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리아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온전한 정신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마리아는 그 뒤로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요안나라고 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요안나는 헤롯 왕의 곳간, 재정을 맡고 있는 청지기 구사라는 청지기의 아내입니다. 요안나 가정은 왕의 가장 가까운 신하의 가정입니다. 곳간을 맡았으니까, 재물을 맡았으니까 얼마나 믿을 만한 사람이었길래 왕의 재정을 맡았겠어요. 그러니까 왕의 가까운 신하니까 힘도 있고 권력도 있고 재물도 많았겠죠. 부러울 것 없고 모자랄 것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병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병을 고쳐보려고 용한 의사를 찾고 돈도 많이 썼겠죠. 그러나 요안나의 병은 의사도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께서 요안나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쳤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을까요? 너무나 감사해서 요안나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며 주님을 돕고 섬기는 일을 하였습니다. 수산나라는 사람도 예수님께 특별한 은혜를 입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몇몇 여성들이 더 있었습니다. 이 여성들이 예수님의 주변에 함께 있으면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습니다. 그들의 필요와 쓸 것을 챙겨주었어요. 자기들의 소유를 가지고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다고 말씀합니다. 한 번, 두 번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 이 여성들은 항상 예수님 곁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았어도, 높여주지 않았어도, 칭찬하고 인정해주지 않았어도 이 여성들은 언제나 예수님 주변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소유를 가지고 재정을 들여서 예수님과 제자들의 필요를 채웠던 것입니다. 먹을 것이 공급되었겠지요. 먹고 마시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필요였을 테니까요.
오늘 우리가 총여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라회, 한나회, 에스더회를 비롯해서 일 여선교회에서부터 십팔 여선교회까지 총, 총 스물한 개의 여선교회가 있습니다. 모두 예수님을 섬기는 여성들입니다. 자기 소유를 가지고 시간과 재능을 가지고 섬기는 분들입니다. 각 여선교회는 비슷한 또래의 여성들이 성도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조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교회 회비를 통해서 해외 선교사를 돕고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 주일 주방에서 식사를 준비하고 대접하여 섬깁니다. 한 가정 식사 준비도 힘든 일인데 매주 식수 인원이 칠백 명에서 팔백 명의 인원이 되는 그런 식사를 준비해서 제공하십니다. 토요일에 나와서 재료를 다듬고 반찬을 준비하고 주일에는 일찍 나와서 밥을 짓고 국을 끓여서 성도 한 분 한 분에게 정성스러운 식사를 제공해 주십니다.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음식을 조리하느라 더욱 무더운 주방에서 섬겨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토요일에 나와서 본당에 의자들을 깨끗이 닦고 또 닦으셔서 주일날 성도들이 예배드리는 곳을 깨끗하게 준비해 주십니다. 다 여선교회 성도들께서 해주시는 봉사와 섬김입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요. 총여선교회 회장이신 김양성 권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교회 각 여선교회 회장단 여러분과 회원들의 수고와 헌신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은 마리아, 요한나, 수산나 여러 여성들처럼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귀한 섬김과 봉사지요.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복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의 전도를 마치시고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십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을 기준으로 하면 예루살렘까지는 거의 이백 킬로미터나 되는 먼 거리입니다. 예수님은 그 중간중간 여러 마을과 성읍을 들리셨고 여리고 성에도 들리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십니다. 그런데 이 여성들, 예수님의 그 긴 여정에 함께하였습니다. 갈릴리에서 충분히 섬기고 도왔습니다. 이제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갑니다. 끝까지 따라가요. 예루살렘까지 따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치는 무리 속으로 갈 때에도 이 여성들은 함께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로마의 군병들에게 채찍을 맞으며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가실 때에도 이 여성들은 함께 하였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의 뒤를 가슴을 치며 슬피 울면서 따라갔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가장 예수님 가까운 곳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은 이미 예수님을 버리고 모두 도망을 쳤습니다. 무섭고 두려워서 도망을 쳤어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 예수님께서 무리와 군중의 스타가 되었을 때 제자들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붙잡히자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섬기던 여성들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실 때도 함께 하였고 고난 당하실 때도 그 자리에 함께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도 갈릴리의 여성들은 그곳에 있었습니다. 예수님 죽음의 자리에 함께 하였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과 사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덤에 누이실 때 그 장례의 행렬에, 그 무덤에 갈릴리의 여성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아닙니다. 갈릴리의 여성들입니다. 예수님을 섬긴 여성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입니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갈릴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온 여성들이 예수님의 장례 행렬의 뒤를 따랐습니다. 그 무덤, 예수님이 누이는 무덤을 확인했고 예수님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서는 예수님의 시신에 발라드릴 향품과 향유를 구입하여 준비합니다. 제자들이 아니에요. 여성들이 준비했습니다. 예수님 살아계실 때에도 정성을 다해 섬기고 돌아가신 후에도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한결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는지 참으로 놀랍기만 합니다. 보배로운 믿음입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 가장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사람들이 바로 이 여성들이었습니다. 미리 준비해 두었던 향유와 향품을 발라드리기 위해서 이른 새벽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빈 무덤을 보았고 천사로부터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육 절 상반절까지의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부활의 소식을 들은 여성들은 두려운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부활의 첫 증인들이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을 섬긴 여성들, 변함없이 한결같이 끝까지 섬긴 이 여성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부활의 소식을 듣게 하시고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섬겨온 여성들에게 영광스러운 부활의 첫 증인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부활 찬송을 찾아보니까요, 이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온 찬송가는 딱 한 장입니다. 십여 장의 부활 찬송이 있는데 백육십삼 장에만 여성들의 이야기가 가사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봉헌 찬송할 때 부활 찬송, 이 찬송을 부를 텐데 자주 안 불러서 멜로디가 우리 귀에 잘 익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여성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부활 찬송을 한번 불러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승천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모여 기도한 성도들 중에 여성들이 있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부활의 증인들이 세상에 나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여성들은 다시 크게 주목받지 못하는 주변 인물들로 조용히 존재하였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여성들의 헌신과 충성된 믿음을 통해서 든든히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에 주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갈릴리의 여성들처럼 예수님과 교회를 섬기는 여성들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고 눈물로 섬기고 땀 흘려 봉사하며 물질로 섬기는 귀한 역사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통은 오늘 우리 교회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여 한결같은 믿음으로 변치 않은 믿음으로 섬기는 여성들을 통해 주님의 교회는 날마다 새롭게 전진하게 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헌신을 다짐하며 예배드리는 총여선교회, 각 여선교회 모든 회원 여러분, 여러분이 갈릴리의 여성들처럼 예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시는 덕분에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었습니다. 비록 주목받지 못하고 드러나지 못해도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여종들을 주께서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지치지 말고 흔들림 없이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는 여러분의 수고가 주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복되게 하시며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는 영광스러운 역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해와 같이 빛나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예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여성들을 귀하게 여기고 여성 리더십을 세우는 일에 마음을 써야 할 것입니다. 항존직 직분자를 세울 때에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도 여성 장로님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여성들이 여성들을 지지해 주셔야지 여성 장로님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들께서도 여성 리더십을 존중해 주셔서 지지해 주심으로 우리 교회에 여성 장로님들을 세울 수 있도록 그렇게 마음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교회가 더욱 은혜롭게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우리도 여성 지도력을 개발하고 세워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섬기는 믿음, 교회를 사랑하는 믿음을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을 섬긴 여성들의 신앙을 보면서 우리도 그런 믿음으로 승리해야 하겠습니다. 갈릴리에서 섬기는 일도 참 귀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에 이를 때까지 같이 예수님을 섬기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도 주님의 고난에 함께하고 주님의 죽으심과 주님의 부활에 함께하는 그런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영광스러운 부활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총여선교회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귀한 여성 리더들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땀 흘려 수고하고 눈물로 수고하고 애써서 주님의 교회를 받들어 섬기는 귀한 여선교회 우리 임원들과 회원들 한 분 한 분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어서 저들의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교회는 날마다 은혜롭고 성장하고 부흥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맛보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릴리 저 북쪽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곳의 여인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습니다. 한 번만 섬긴 것이 아니라 끝까지 섬기고, 갈릴리에서만 섬긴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이르도록 섬기고, 살아있을 때만 섬긴 것이 아니라 죽어 무덤에 묻힐 때에도 섬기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때까지, 아니 초대교회와 그리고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어 오늘, 오늘에 이르기까지 여성들은 주님을 섬겨왔습니다. 교회를 세워왔습니다. 그런 여성들을 우리 모두가 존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여성 리더십을 개발하고 여성 지도력을 개발하여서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나가는 일에 이르도록 여성들을 귀히 존중히 여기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여선교회 모든 임원들과 성도들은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지라도 주님 만나는 그 시간까지 끝까지 주님 위에 헌신하고 충성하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셔서 주 안에서 견고하게 흔들림 없이 주의 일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는 영광이 되고 교회는 주 안에서 따뜻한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저들의 헌신을 귀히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